가해자를 방치하면 내 아이도 위험해진다. 초등학생 폭력의 충격적인 미래. 가해자를 방치하면 내 아이도 위험해진다. 초등학생 가해자의 현실. 최근 들어 초등학생들 사이에서 폭력 사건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아이들 간의 갈등이 아니며 방치될 경우 심각한 사회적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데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은 가해자의 미래입니다. 초등학교에서의 폭력 행동이 나중에 중학생, 고등학생, 그리고 성인이 되었을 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보아야 합니다. 가해자의 성장과 폭력의 악순환. 가해자라는 라벨이 붙은 초등학생은 그 자체로 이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모르고 성인이 되어서도 폭력적인 행동을 지속할 위험이 높습니다. 그 결과 사회 전반에 걸쳐 더 큰 범죄를 저지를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피해자가 되어 당한 학생 역시 이러한 경험이 성인이 되면서 심리적 트라우마로 남아 새로운 폭력의 싹을 키울 수 있습니다. 방치의 결과. 가해자를 방치하면 두 가지 큰 문제가 발생합니다. 1. 가해자의 폭력성 증대. 어린 시절의 폭력적 행동은 청소년기와 성인기로 이어지면서 더욱 심각한 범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들은 사회에 위험을 가하고 피해자는 늘어납니다. 2. 사회적 불안정. 가해자가 증가할수록 사회는 더불어 불안정해집니다. 폭력 사고가 잦아지면 모든 사람이 공포감을 느끼게 되고 이는 지역사회의 건강한 발전을 저해합니다. 이렇듯 가해자의 행동을 방치하는 것은 피해자에게 큰 고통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가해자 자신도 나중에 더 큰 문제에 직면하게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조직 스토킹의 범위와 심각성. 조직 스토킹이란 단순히 개인을 괴롭히는 행동으로만 치부할 수 없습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조직 스토킹을 당하는 피해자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자신의 안전과 심리적 안정마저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